우와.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대박. 향긋하네요.
녹차 맛이 더 맛있네.
아, 뿌링콘소메였다. 맞아, 구독하세요. <laughs> 과연 어떨지.
일단 아무래도 마지막에 되는 건
응?
왜 가벼?
음.
공기네?
아. 월드콘 치즈케이크.
돈이 있어요.
와, 됐다. 됐다. 우와.
그렇게 막 진하진 않은데?
이거 딱 그거 같다, 뭔가.
음.
뭔가 동명 피스타치오 가나슈에서 먹어봤던 맛이 크림치즈로 된 것 같다.
처음에는 피스타치오 맛이 나다가 끝맛은 그 크림치즈 산미 올라와.
응. 어, 맞아. 산미.
근데 빵이 되게 달달하다. 빵피가. 빵피만 먹어봐. 약간 치케 먹는 느낌?
음,
산미 있는 피초 치케 먹는 느낌.
맞아. 피초 치케가 나온다면 이런 맛일 것 같아.
응, 음, 맛있다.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
그래도 아까 늘렸을 때 얘가 제일 많이 늘어났잖아.
후와후와가 원래 피초 분태도 이렇게 안 많았거든? 바뀌었나
먹어보자.
이거 약간 허대빵처럼
봐. 근데 색깔이 진짜
오, 완전 허대빵 스타일이야.
생겼다.
색깔이 미쳤어.
근데 이거 겉면도 그냥 봤을 때 허대빵인 줄 알았어.
와, 근데
음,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와, 대박. 어, 뭐?
달아.
단피초야?
달아? 음, 음,
먹자마자 달아.
음!
맛이 아닌데?
음.
초초 플러스 이의 맛.
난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러게.
음, 난 이거 리뉴얼 되기 전이 더 좋은 것 같아.
오, 리뉴얼 되기 전이 훨씬 맛있어.
그래? 얘가 진짜 딱 정석적인 그 피초 맛이고 얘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왔지? 색깔, 색깔이랑 이런 거.
뭔가 피초 플러스 알파의 맛이다.
응, 맞아.
막, 그냥
근데 많이 달아.
응.
맞아.
약간 단맛에 피초가 가려지는 느낌이야. 어, 생각보다 동명이 더 맛있네?
음, 역시 오래, 오래 살아남은 동명인가?
아무튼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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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에프구파만 존나 튀기겠다.
와,
존나 맛있네?
어때?
이거?
맛있어?
소보로가.
고구마가 무슨 앙금이랑 섞여진 느낌이야. 앙금이랑 고구마, 어, 맞아, 맞아, 맞아.
배강금?
어, 맞아. 근데 그때 쑥 먹을 때도 질감이나 이런 게 백앙금이랑 섞여진 느낌이었어.
응. 소보로가 진짜 바삭해서 맛있다.
그치? 응. 음. 음. 근데 갓 나온 게 진짜 훨씬 맛있어.
음.
진짜 배강금이랑 섞여진 고구마의 맛이다.
응.
응. 그래서 막 고구마 맛이 엄청 막 막 이렇게 나.
응, 응.
그, 이 잔맛? 잔향? 이 백앙금 그 맛이다.
음, 음.
음!
고구마 맛이 더 진했다라면 더 완전 일 티어였을 텐데.
아예 고구마 앙금이었으면은.
어, 맞아. <laughs> 얘 미란이 머리 되지 않았냐?
응? 짱구?
<laughs> 아니, 아니, 그 있잖아.
코난.
코난의 미란이.
아.
이것도 유튜브에 넣어줘.
음. 그 뭔가 고구마 자체가 엄청 맛있는 것 같잖아.
어, 아, 맛있다고?
맛있는 것 같지 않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고구마 앙금만 넣었어도.
응.
내 말이.
응. 쑥이 훨씬 맛있어.
근데 그래도 이 빵 자체가 맛있어서 맛있긴 하다.
응. 이 겉에 진짜 맛있지, 소보로. 완전 바삭하고.
응, 소보로가 진짜 맛있어. 래퍼하면 더 맛있겠다.
그치? 오. 어, 말차 냄새 향긋하네요.
어?
음,
약간 크림치즈 같은 거 섞인 건가? 질감이.
제일 조합이 안 맞아. 빵 밀가루에 빵 맛이 너무 많이 나고 이 질감도 너무 크림치즈 맛 나고 말차 아닌 것 같아.
응?
녹차 같아.
팥 어땠지?
팥이 맛이 잘.
그치, 팥이 잘 그냥 식감만 좀 있는 것 같아.
응, 맛이 안 나. 완전 연해.
그래서 팥도 지금 덜 쏜 것처럼.
응, 약간 씹혀.
음, 그러니까 그 뭐라 해야 되지?
음, 밀가루 맛 난다.
그치, 너무 많이 나지.
나 얘 별로 안 예민하거든? 음. 나긴 나네. 크림치즈 들어간 것 같아. 근데 생크림으로만 이 질감이 나올 순 없어.
말차 팥 조합은 원래 실패하지 않는데.
녹차 마신 게 난 좀 아쉬운데.
약간 녹차 말차 섞어 놓은 듯한 맛?
우리 이제 뿌링 먹는 거야?
맞아.
어, 그렇네?
맛있는데 얘는?
아, 뿌링 콘소메였다.
아,
맞아. 음, 음.
맛있는데? 갑자기 이건 의외로 동명이 맛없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맛있다.
진해.
음. 어, 이거 생각날 것 같아.
응. 단데 짭조름함이 살짝 있고.
음. 어, 이거 맛있다.
괜찮다, 맛있다.
또 먹고 싶을 것 같아.
음.
응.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의외의 존맛인데?
어. 동명이 연할 것 같네, 갑자기.
그러니까. 아니, 이게 콘소메 맛이 진해가지고.
음.
딱 안 좋은 맛.
아, 몸에 안 좋은 맛이긴 하지.
응.
근데 정신은 좋아.
음.
오늘 칼륨 좀 먹어야겠다. 황치즈랑 되게 잘 어울리네? 근데 황치즈랑 옥수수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 처음이야.
너무 별로였단 말이야, 이 조합이.
응. 음. 얍. 됐나? 엥? 이거 맞아? <laughs> 구독하세요.
<laughs> 이거 어떻게 적어야 돼? 음. 음.
얘는 그냥 크림치즈인데?
응. 위에 뿌링만 좀 맛이 나고.
음.
와, 빵피가 안 쫀득해.
응.
음. 약간 빵피가 무너진다 해야 되나?
맞아. 녹아. 아니, 그러니까 그 녹는 느낌이 아니라
음. 되게 뭉탱이지면서 녹아.
음.
식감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 황치즈인가?
응.
음.
어떻게 얘는 우리가 동명이 더 맛있고 얘는 후와후와가 더 맛있고 <laughs> 다 틀렸어.
그러게.
뿌링?
뿌링 맛은 아니야.
음.
약간 이 겉에 뿌려져 있는 뿌링이 여기에서 더 났으면 완전 그거였겠다.
근데 얘도 약간 뿌링 느낌보다는 콘소메 느낌이 강하긴 한데 그냥 맛있어.
응. 맞아, 맞아.
왕, 예쁜데? 과연 어떨지. 재료가 조금 다른.
어, 안에 그 콘프라이트 들어가 있네.
홈프라이.
짜다.
음, 짭조름하네. 이게 짠 건가?
안에 콘프라이트 눅눅한 거 씹히는 거 되게 킹받아.
이 안에 뭐야? 콘버스 아니야?
콘프로스트 그 눅눅한 식감이 너무 싫어.
응.
종이장 씹는 거 같아.
과자 뭐야? 과자?
과자 어디 있지? 난 없는데.
응, 응, 응. 와, 구성이 대박이다. 엄청 다양해. 뭐, 뭐가 뭔지 모를 정도야. 음, 콘프로스트. 그 우유에 많이 담가놓은 콘프로스트 그 식감이다.
뭔가 쫀득빵이랑은 다른 자극적인 맛이야.
맛있는데? 음, 과자가 바삭하네. 그리고 이게 맛이 세니까 그 밀가루 맛이 가려져가지고.
어, 맞아, 가려요.
음, 맞아.
음, 근데 물려.
응.
달아서 그런지 맛있긴 하다.
맞아. 하나도 못 먹겠어.
근데 애초에 내가 좀 뿌링클을 못 먹어가지고.
아, 진짜?
응, 한 네 조각 먹으면 물려.
음?
심할 땐 두 조각도 못 먹어.
아, 뿌링클은 한 마리 다. 아, 근데 원래 치킨 한 마리 다 먹어.
음.
원래 치킨도 보통 먹었는데 한 마리 다 먹어.
진짜?
음, 교추는 싹 가능.
교촌 작잖아. 그게 너무 자극적이었나 보다.
바삭한 거 먹고 싶어.
음, 나에게 배분된.
어, 피토는 어딨어?
쇼핑백.
호지퍼핑 먹어볼래?
음!
와, 이거 지금 현미.
하나 먹을까? 잘 먹겠습니다.
너 호지 샀어?
피토. 갑자, 가쁜 피.
약간 바삭한 거 리프레시.
가, 가쁜 피.
어, 맞아. 이제 바삭한 게 있어.
항상
항상 차 있어.
맞아.
음. 음. 더 단단해.
응, 맞아. 호지 맛이 그렇게 진하진 않아. 말차 사브레.
이 언니 나 사육하네.
말차.
말차 삐부레?
피토는 아무래도 맛 진하게 내는 거는 힘들긴 하다.
음. 이거 뭔데?
초코칩? 그냥 초코 그냥.
삐부레?
그치? 응.
음?
응?
왜 이렇게 가벼워?
음.
공기인데?
음.
이게 이거야말로 진짜 인간 사료.
음.
진짜 그냥 시중에 파는 그 초코칩 맛 나.
음. 음.
아, 삐삐로나 그런 것처럼 바삭할 줄 알았는데.
음. 아, 배부르다.
그니까.
피토 웬만한 거 지금 먹어봤거든?
거의 다 먹어봤잖아.
아, 바닐라 그 마카다미아 그거 진짜 맛있더라. 인절미 피스타치오 이런 거 다 먹어봤는데 난 바닐라 빈 마카다미아 그게 제일 맛있어.
음. 그런 쪽은 진짜 안 땡겨가지고 잘 안 시키는데. 아, 벌써 한 칸 남았네.
몇 분 남았어?
아.
우와, 질감이.
근데 어, 뭔가 엄청 크리미하다. 아니, 더 맛있어.
뭐 그냥 녹는데? 어, 엄청, 엄청 그냥 치즈케이크 안 같아.
응, 응.
되게 크리미하고, 음, 진짜 무스 먹는 느낌.
무스, 무스. 너무 어.
음.
빵, 월드콘.
월드콘?
아, 위에? 어, 거의, 거의 그 니마. 어머, 뭐지 이건? 어머?
월드콘 치즈케이크라니.
음!
음. 음. 음.
음!
여기 초코치키 안에도 땅콩 분쇄가 가득 들어있네.
어, 너무
맛있어. 그 월드콘 위에 부분만 먹는 느낌. 완전 좋아. 나 거기 그 위에 부분만 먹는 거 좋아하거든.
맞아, 맞아.
진짜 맛있다.
아, 시트가 아래가 있구나.
음.
맞아.
어, 시트도 고소한데? 음.
어, 완전 꾸덕해. 뭐야? 어, 꾸덕해.
떡 같다.
진해.
응. 왜 크림이 진짜 너무 맛있어.
와, 인절미 크림. 진짜 인절미 먹는 맛이야.
응. 크럼블 너무 맛있다.
음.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
오레오가 달달하려나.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그 말, 올 말차로 돼 있는 것보다는, 어,
와. 달지?
진짜.
애기 말차인데.
음. 오레오랑 어울리게 잘, 잘 보이신 것 같아.
응.
와, 맛있다.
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어, 약간 오늘 그거 될 것 같은데?
원피스.
맛있구나.
아니, 사,
외동이죠?
언니 있어요.
오늘따라 완전 다, 완전 꾸덕꾸덕하고 크리미하다. 다 달라. 우리 황치즈 하나만 더 먹을래?
어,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맛있다.
그니까.
음. 음.
맛있어요?
뭐야? <laughs>
어때요?
음, 크림이 짜네.
아, 어디 건지 기억? 근데 그거 별로 안 짠 것 같은데 라베리타 아세요?
근데 맛있겠다, 나. 응, 응.
맛있어.
응.
어.
아, 고구마 심치 그거 돼 있는 거.
어, 맞아. 그거 같아, 꼭.
너무 맛있어.
웃, 웃픈 얘기가 있어요.
뭐요?
처음에 딱 열었을 때는 인지도가 없잖아요.
응.
근데 이제 동네까지
그래도 빠르게 전환 잘 하셨다.
어.
음.
서울인지 모르.
이 정도면 지나가는 빵순이 언- 한 명쯤은
영상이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음. 아.
너무 맛있죠?
어. <laughs> 약간 오늘 다 맛있어가지고 포크가 어디로 <laughs> 가야 될지.
어디로 갈지 어디로 갈지 참 고민이란 말이야. 좀 아예 못할 정도로 엄청 조용하대.
그래?
어서.
치즈케이크.
저도 갔는데 그래서 얼그레이 먹었어요.
블루베리.
음.
맛있어.
음.
이 사람이에요. 생겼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지연님 피드 보고.
그 옥수수 황치즈 그거는
거의 그 생긴 주말? 진짜 일공오사 이 편이었으면 좀 겹쳐서라도 갈 텐데.
음.
음, 나 황치즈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와.
손이 자꾸 가.
얘 이제 황치즈 안 좋아한다고 말만 하고 제일 잘 찾아 먹는 거.
안 좋아한다 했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아니, 아무래도 자기는 황치즈 별로 그렇게 안 그가는 것 같다.
아니, 일단 황치즈는 맛집이 별로 없어.
피스타치오가 더 그가는 것 같다 했는데.
피스타치오는 잘하는 데가 많은데.
오케이.
그래서 뭔가 좋아하면 마, 좋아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렇다 해줘.
입맛이 안 맞는 데가 많으니까.
신메뉴 나온 적 있거든요? 네, 그거 먹고 진짜
그냥 슈크림 같은.
음,
오.
그게 되게 은근 나 몇 년 됐었는데. 치즈케이크.
어.
언니랑 나 되게 맛있게 먹었잖아.
응.
한번 궁금하고. 피스타치오 안에.
핫하던데, 삼각이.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어, 한 입씩 다 먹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막, 음, 맞아, 맞아. 진짜 짰던 것 같아.
그
아, 이제 진짜 다이어트 할 그거를 먹으니까.